좋아해 걸린다. 제 사촌이랑 캠핑하러 왔어요.
안녕하세요.
근데 제가 여기서 잡은 게 많아요. 제가 먼저 얘 먼저 보여드릴게요. 태연아, 잠깐 이거 좀 들을래? 이렇게 이거 찾기 너무 어렵거든요. 어디죠?
어디지?
저 여기를 보면 볼 수도 있는데 안 보이거든요 지금. 엄청나게 위장술이세요. 조금 보일 거예요.
좀 보일 거예요.
아마 운 좋은 분은 보일 텐데, 저기서 보면
여기다.
여기서 보여요.
여기다, 여기다 움직인다.
제가 제 종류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종류는 모르겠거든요.
오, 내 손가락 Precious. I'm precious.
저희 사촌이 거미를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제 사촌이 거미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곤충 되게 좋아해요. 근데 성격이 남자 같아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제가 잡은 것들이에요. 얘는 제가 주웠고요. 아, 누가 이거 버리고 간 거지?
대마 쪽에.
얘는 제가 주웠고, 그리고 얘랑 얘랑 차이를 보면 얘는 여기가 두껍죠? 두껍죠? 이거요, 이거. 그리고 얘는 여기가 얇죠? 또 얘는 여기 한 개만 나와 있죠? 그리고 좀 더 짧죠, 얘가? 그냥 길죠? 얘가 여기가 길죠? 나와 있는 게. 그리고 여기 또 나와 있죠? 그리고 저희들 이렇게 큰 걸 막 많이 잡았어요. 이렇게 많이 잡았고. 응?
이거 참말로 죽일 뻔했어.
네? 뭐라고?
이거 그거 왜 아니?
뭐?
이거 우리 개미 알지? 그거 있잖아. 알.
아니, 이건 그냥 지금 치고 제가 지금 곤충을 채집해볼게요. 있을지 모르겠지만.
해줄 해볼 거야 진짜로?
해봐야지.
알았어, 내가 해볼게.
태연아, 네가 잡아?
내가 잡는다고?
네가 메인이야 오늘.
알라 근데
이 사촌이 오늘 메인이에요.
What?
예, 근데 이렇게 다 소개해줘서 그렇구나.
그 소리였냐? 나 새처음.
근데 얘가 곤땅거미 그거 같아요. 메인 취소할게요. <laughs> 사촌 메인인 거.
알랄랄라.
그리고 저희 사촌이 지금 제 사촌이 좀 이상하죠? 제 사촌이 이상한 게 아니라 지금 창피해서 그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사촌은,
무대가 못증.
사촌 지금 안 짓겠대요. <laughs> 도망쳤어요. 그래서 콜린 고추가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